그대는 누군가? 한왕실의 후예인 유비, 자는 현덕이요. 맹덕형, 날 잊은 게요? 아, 그러고 보니 현덕아우로군. 자넨 나보다도 건망증이 심한 것 같군. 그 옛날 동탁을 토벌할 때 누가 자네를 18로 제후에 끼워줬나? 여포에게 쫓겨 갈 곳을 잃었을 때 누가 자네를 거두어 주었나? 은혜를 입었으면 갚아야 하는데 자넨 도리어 천하를 어지럽히며 은혜를 원수로 갚는군. 조조, 넌 나라를 망쳤다. 왕위를 탐내고 천자를 가두었으며 충신들을 도살했다. 네 살가죽을 벗겨 살을 뜯어먹어도 분이 풀리지 않을 것이다. 오늘 나는 천자의 혈서를 받들어 네 놈을 죽이러 왔다. <laughs> 또 시작이로군. 좀 새로운 표현은 없는 건가? 어? 현덕, 내 뒤에 40만 대군이 있네. 항복하지 않으면 오늘이 자네 제삿날이야. 조맹덕, 난 18년 동안 오매불망 오늘의 결전을 기다려왔다. 내년 이맘때 네 놈 무덤에 찾아가 주마. 정말 나와 싸우려는가? 내가 허세를 부리는 것 같나? <laughs> 좋다.
명을 받들라! 역적을 제거하라! 돌격!